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저런 추천주도 좀 많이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HLB에 대해서는 새로운 내용이 업데이트되고 있는 건 없지만, 근데 이제 시장을 좀 놓고 보시면 코스피도 신고가 랠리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전고점을 넘어가지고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코스닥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어차피 저도 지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메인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코스닥 기준으로 했을 때 박스권을 이제 넘어서고 있잖아요. 과거 한참 지지를 받다가 무너진 상태에서 하단 박스권, 이걸 이제 지금 돌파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뭐라도 하시면 절대 늦은 게 아니거든요. 지금 초입이에요. 초입. upside가 한참 남아있는 지금 초입 구간인데 정말 빠르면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뭐라도 조금 행동을 하시면 몇 년 만에 오는 이 시장이 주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HLB를 무조건 파세요 마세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중요한 건 HLB가 시장을 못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 근데 이제 결국에 FDA 승인 나면 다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좀 잘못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HLB 관련해서 코멘트 드릴 때마다 시간이 지연되고 있는 거 그 자체, 시간 지연 자체가 리스크라고 왜 자꾸 말씀을 드렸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요, 시장을 선점하지 못했죠. 추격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잖아요. 이미 간암 신약도 다른 파이프라인들이 먼저 미국 시장에 지금 진출을 해가지고 자리를 잡고 있단 말이에요. 하다못해 여러분들 BMS의 옵디보와 여보이도 HLB에 비해서는 데이터는 안 좋아요. 근데 옵디보랑 여보이는 이미 미국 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약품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들이 이미 이 약들을 사용해본 의사들은 더 잘 알아요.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가 나왔네 하면서 사용이나 처방이 조금 더 용이하겠죠. 근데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은 이거랑 비교했을 때 데이터가 좋은 건 맞거든요. 근데 이제 로비부터 영업부터 여러 가지 할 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초반에는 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이제 얘뿐만 아니라 다른 파이프라인들도 지금 미국의 리보와 캄렐리주맙보다 먼저 시장을 선점하고 있어요. 지금도 현재도. 그러다 보니까는 뒤따라가야 되는 거죠. 먼저 시장에서 자리 잡고 그래도 얘가 좋더라, 얘가 좋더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로비 비용이나 영업 비용, 마케팅 비용 이런 것들도 사실 쫓아가는 입장이 돈을 더 많이 쓰지, 선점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비용을 세이브 시킬 수 있잖아요. 첫 번째 일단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주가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주가적인 측면으로 놓고 보면은 주가가 많이 올라가려면 기본적인 공식과 이론이 뭔지 아십니까? 공급자가 우위에 있어야 돼요. 수요자 중심으로 바뀔 때는요, 주가가 꼬꾸라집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2차 전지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전기차라는 제품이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배터리를 판매할 수 있는 기업이 별로 없는데 전기차 수요가 엄청 많아. 그럼 누가 갑이에요? 공급자가 갑이에요. 배터리 없으면 전기차 못 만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전기차를 사고자 하는 수요들이 초반에는 많았는데 배터리를 생산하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공급자가 훨씬 갑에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비싸게도 팔 수 있잖아요. 비싸도 팔리기도 하고 공급자 우위에 있다 보니까 2차전지 종목들 주가 어땠어요? 어마어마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 지금 바닥에서부터 뭐 거의 2020년 코로나 때에 비하면은 12,000%가 올랐어요. 엄청난 상승세를 몇 년 동안 보여주고 있는데 이 변압기도 어때요, 여러분들? 미국에서 직접 못 하잖아요. 일본에 후지그룹이 있어요. 후지그룹. 이름이 후지거든요. 그 후지그룹이 일부 계열사들이 미국 시장의 변압기 시장을 좀 진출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사실 한국이 많이 또 뛰어들어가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죠. 수주가 많이 들어오고 value가 비싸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공급자가 우위에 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뭐가 있어요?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거, 조선이잖아요. 조선 선박. 이 선박은 누가 제일 잘 만듭니까? 중국, 그 다음에 한국, 일본이잖아요. 근데 이 세 국가를 놓고 보면 중국에다 맡길 거야? 안 맡기죠. 그러니까 여기는 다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일본 사실 많이는 못 만들어요. 우리나라가 좀 더 기술은 더 좋아요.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조선주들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잖아요. 배를 만들 수 있는 도크, 생산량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얘네를 선택해야 돼. 완전 공급자의 우위에 있죠. 공급자가 우위에 있을 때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HLB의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은 과연 이렇게 시간이 계속 지연되고 새로운 경쟁 약물들이 미국 시장에 계속해서 진출을 하고 그랬을 때 공급자 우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비슷비슷한 약품들하고 또 가격 경쟁도 해야 되고요. 영업과 로비에 대한 경쟁도 해야 되고요. 이런 관점으로 놓고 본다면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실적과 성장, 그 다음에 주가를 보여줄 수 있겠냐라는 거죠. 물론 HLB가 실적이 지금 없기 때문에 리보와 캄렐리주맙으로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찍히기 시작한다는 것만으로도 주가가 가겠지만, 이게 FDA를 통과해서 진짜 미국을 독점한다, 간암 시장을 독점한다라고 했을 때는 완벽하게 공급자 우위니까 10배, 20배 이상도 갈 수 있는 거겠죠. 근데 현재 상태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FDA 승인이 나더라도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으로 올라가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금 제한적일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이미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HLB라는 기업 자체를 자꾸 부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진짜 10배, 20배를 목표로 보고 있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첫 번째로는 이게 조금 목표치가 다운된다. 5배에서 10배 수준으로 다운될 수 있다. 이거 예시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애초에 목표로 잡고 있던 타겟 프라이스가 이렇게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기대 수익이 그만큼 줄어들었는데 요거랑 이제 또 뭐를 비교를 해야 됩니까? 내년 한 상반기까지, 26년 상반기까지는 시장이 그래도 좋을 거란 말이에요. 벌써 지금 코스피 신고가 이제 돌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결정하셔야 되는 거죠. 시장을 무시하고 나는 HLB를 끝까지 가져가겠다. 그래서 FDA 승인이 나고 나서 5배, 10배 난 수익 내서 그걸로 내 신분 상승을 하겠다. 요게 첫 번째 전략. 근데 이것도 어려운 게 뭐예요? 추후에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해도 어디까지 갈 거다라는 계산이 안 되니까 중간에 팔아먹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5배, 10배 수익 못 냅니다. 현실적으로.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택지는 뭡니까? 우리나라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이제 상승이 시작하고 이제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이쪽을 선택하면 진짜 계좌를 두 배, 세 배는 안정적으로 늘릴 수가 있을 텐데, 당장에 두세 배를 조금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뛰어들 것이냐, 불확실성이 있고 불안하지만서도 뭐 아니면 도에다 배팅해서 되면 최소 5배, 10배까지 그쪽에다 배팅을 할 것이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인 거죠. 근데 저라면 2번을 먼저 선택해서 지금 당장 눈앞에 떨어져 있는 돈을 먼저 줍고, 그리고 HLB는 이슈가 나오면 그때 가서 눌림목이 됐든 뭐가 됐든 그때 들어가도 이 5배, 10배를 풀로 다 긁어먹지 못하더라도 두세 배만 수익을 챙기더라도 여기서 두세 배, 여기 두세 배, 그러면 얼추 괜찮다라는 거죠. 단순 계산해서 그럼 4배에서 6배라고 생각하시면은 주식 초보거든요. 여기서 두세 배의 수익이 만들어진 걸 일로 가서 또 두세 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내가 지금 1억을 투자하고 있는데 방금 여기 2번 전략에다가 여러분들이 배팅을 했어요. 그래서 3억을 만들었다 가정해볼게요. 근데 이제 이 3억을 만든 걸로 1번 전략 HLB가 이제 이슈가 나와가지고 얘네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어. 바닥에서 2배가 올라왔지만 그래도 그 뒤에 한 두세 배 더 간다고 가정했을 때 3억으로 또 3배면 얼마예요? 그럼 한 9억 정도 나오겠죠. 이렇게 보면은 한 종목으로 여기 먼저 그 다음에 여기 하면은 9배잖아요. 이렇게 되면 원금 제외 8배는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HLB 한 종목으로 5에서 10배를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FDA 안 나오면 그냥 다 작살나는 거고, 이 당장에 눈앞에 떨어진 요 기회마저도 못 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라면 2번을 먼저 선택하겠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거 먼저 해보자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다가 얘가 확실해지면 그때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분배를 하자. 저는 이 전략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좀 드리고 있고, 이러한 실적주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숫자로 다 찍히는 실적주들을 편안하게 묻어두기만 해도 두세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도 널리고 널렸고, 거기다가 시장까지 받쳐줘가지고 코스피와 코스닥은 역사를 쓰고 있는데 나는 HLB로 내 최악의 역사를 쓰고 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지금 주식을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을 흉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 현실적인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지간하면 제가 영상 댓글도 좀 펼쳐서 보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그 똥꼬집이 굉장히 강하고 성격이 삐뚤어진 그 악플러들이 좀 있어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댓글도 열어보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뭐 어차피 뭐 각자의 몫이니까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아닌 거고, 근데 저는 지금 이 방향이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파마리서치 같은 종목 뭐예요, 여러분들? 피부 미용 쪽으로 피부 시술 있잖아요. 리쥬란이라고 유명하잖아요. 저도 맞아보진 않았는데 이 리쥬란 하나만 가지고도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왜? 시장을 선점했고 독점했고 1등이에요. 압도적인 1등. 근데 이제 뒤따라가는 게 뭐예요? 리투온가 뭐 있잖아요. 그게 이제 LNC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뒤따라가고 있고, 박스권 어때요? 돌파해서 전고점 넘어서 역사적인 신고가 가고 있죠. 이런 종목들 지금 계속 나올 거라니까요. APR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대표인가 회장인가 엄청 젊은 사람이잖아요. 저보다도 어린 것 같은데 이 양반도 어쨌든 이렇게 상장시키고 그 제품들을 또 해외에 수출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시총 이렇게 하면서 인생 성공했잖아요. 그렇죠?
파라다이스 같은 종목, 호텔, 얘네들도 저점에서 지금 137%가 올랐는데 왜? 아니 중국인들 관광객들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3천만 명 들어오면 어디다 다 재우고 어디다 숙소 잡고 이 사람들 어디서 묵힐 거야? 동네 여관방에서 재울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럼 정해진 공급 뭐가 있어요? 숙소, 호텔, 카지노 이런 것들 정해진 거 안에서 놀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선택지가 없어. 공급자 우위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이 이 공급자 우위가 얼만큼 long-term이냐에 따라서 주가 길이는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이 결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지금 널리고 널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종목 싹 다 정리해 드렸잖아요. 내일 영상에서 한 번 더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일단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건 뭐냐, 아까 제가 설명드린 HLB를 그냥 버틴다, 뭐 이 전략이 틀린 건 아니에요. 두 번째, 지금 우선적으로 시장에 발맞추겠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의 의견이 요 2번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그동안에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만큼 올라오는 동안 HLB 그래프가 어땠어요? 이랬잖아요. 그쵸? 그냥 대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게 HLB 차트고요. 밑에 있는 게 뭐예요? 코스닥 차트인데 HLB는 빌빌기다가 지금 신저가를 가고 있는 동안에 똑같은 동일 기간에 보면 어때요? 코스닥은 신고가를 가고 있잖아요. 완전 엇박 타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HLB를 예를 들어 마이너스 30%다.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수랑 비교를 해서 놓고 보면은 마이너스 60% 손해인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까지 못 냈잖아요. 이게 기회비용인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템포가 늦었기 때문에 시장은 신고가 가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신저가를 맞이하고 있었잖아요. 그럼 이제 요만큼의 갭을 빠르게 메꿔야 되겠죠. 빠르게 메꾸기 위해서는 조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우선적으로 편입을 좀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게 뭐였습니까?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허용 이거 떨어졌잖아요. 29일부터 내년 6월 30일까지 한시 적용을 하겠다. 몇 명? 3천만 명이래. 3천만 명. 이 기간을 3천만 명으로 나누면 한 달에 333만 명 정도가 돼요. 물론 얘네들이 다 들어온다라는 건 아니지만 단순 계산했을 때. 근데 이제 주식이라는 건 이렇게 단순 계산으로 숫자로 셈을 해가지고 적정 주가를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통계도 다 보여드렸잖아요. 외국인 관광객 수가 지금 이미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그 숫자가 180만도 안 된다. 178만 7만 요 정도인데 180만 명도 안 들어왔는데 이미 바닥에서 파라다이스, 롯데관광개발 이런 종목들이 두 배 넘게 올라왔는데 330만 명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지금 소형주들은 몇 배가 가겠냐라는 거죠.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셔야 여러분들 괜찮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또 뭐라고 있어요? 성형관광을 육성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형이라는 게 또 키워드를 여러 가지를 나눠서 볼 수 있긴 해요. 그래서 그 중에 일부인 뭐 피부 미용이라든지 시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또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주식 관점에서는 키워드가 연결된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저도 최근에 LNC바이오 같은 종목들을 추천드려가지고 지금 벌써 85% 정도 수익을 내고 있고 지금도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스토리에 맞춰가지고 지금은 여러분들 주식을 좀 많이 배팅하실 때예요. 금리가 인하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주식과 코인 이런 고위험 자산에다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현금 가치가 어느 정도는 보존이 돼요. 그리고 시장이 좋으면 눈 감고 몇 개만 찍어 사더라도 솔직히 말하면 돈 다 벌어요. 근데 HLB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100개 종목 중에서 대충 진짜 눈 감고 찍으면 한 80개는 올라가는데 하필 진짜 안 가는 20개 중에 한 개를 지금 HLB로 골라가지고 계신 거거든요. 이건 좀 억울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하는 거, 뭐 그런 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HLB를 뭐 손절을 하든 비중을 조금만 줄여서 다른 쪽으로 옮겨서 수익을 내든 이제 그런 걸 하고 싶어도 중요한 건 종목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 HLB 손해를 마이너스 20% 인정을 하더라도 이걸 복구하기 위해서 뭘 사야 될까? 그 종목을 모르시는 거잖아요. 저는 그런 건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수 있다. 내일 한 번 또 공유해드릴 거고 앞전 영상에서도 종목 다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야? 전략은 여러분들도 스스로 고민을 하셔야 되겠죠. 전략도 중요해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좋은 종목을 골라야 되는 것도 있지만 좋은 전략을 또 취하시기도 하셔야 되거든요. 이제 이런 전략적인 거를 또 다 구상해서 해드리는 게 바로 정규반인 거고, 정규반 영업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요거부터 매수를 해보세요. 지금 하루에 100명의 구독자분들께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다음 주 월화수도 또 보내드릴 겁니다. 3일밖에 안 남았어요. 왜냐면은 하루 한날에 동시다발적으로 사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면은 이게 시가총액이 2천억밖에 안 되는 종목이라서 종목 날아가요. 그렇게 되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총 5일에 걸쳐서 나눠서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요일날 금요일날 보내드렸고요. 이미 신청하신 분들은 이제 월화수 중에 보내드릴 거고요. 아직 한 번도 신청을 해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여기 가서 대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 링크만 클릭하시면 돼요. 이 링크를 휴대폰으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화면이 자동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끝! 진짜 2초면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신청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HLB에 대한 고민과 무게를 조금이라도 좀 덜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선택은 자유지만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주말에 뭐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어차피 팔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천천히 여유 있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고 그렇게 한번 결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내일은 제가 종목 위주로 한번 정리를 또 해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린 이재명 정부도 본격적으로 밀려고 하고 있고, 무비자 입국객이 월 330만 명이 이제 들어왔을 때 벌써부터 대형주들은 2배 이상 올라가고 있지만 소형주를 컨택하면 그 이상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군들 제가 5일에 걸쳐서 나눠서 지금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